안녕하세요. 사실과 자유 이승만TV의 주익종입니다. 오늘 경제개발 60년 두 번째 주제로 일본이 이웃이라는 행운이라는 제목으로 한일 국교정상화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일 국교정상화는 1965년, 그러니까 경제개발을 추진한 지 불과 3년 뒤에 있었던 사건이고요. 그런데 저는 이 한일 국교정상화와 관련해서 우리가 봐야 할 점은 일본이 이웃이라는 게 대한민국에게는 행운이었다 하는 점을 봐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한일 국교정상화가 한국에 왜 필요했느냐? 자, 한 나라가 성립하고 나면 세계 다른 나라들과 국교를 맺는 것은 당연하죠. 그런데 일본은 한국에 있어서 가장 가까운 이웃 국가였습니다. 북한과는 사생결단의 적대관계에 있었고, 또 북한을 지원, 옹호하던 중국, 소련과는 한국이 국교를 맺을 수가 없었어요. 한국의 이웃 국가 중에 한국이 유일하게 국교를 맺을 만한 나라는 일본이었는데, 이 일본과는 과거사 문제 때문에 쉽게 국교 정상화로 가지를 못했고 1965년에야 국교가 수립됐습니다. 바로 이렇게 가장 가까운 이웃 국가라는 점에서 한일 국교 정상화의 필요성이 있는 것인데, 일본은 거기에 더해서 한 가지 장점이 더 있어요. 한국보다는 선진국이었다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친구를 사귈 때 여러 가지 면에서 자신보다 뛰어난 점이 있는 친구를 사귀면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일본은 특히 경제면에서 한국과 비교가 되지 않을 선진국이었고요. 또 1960년대, 70년대 해서 아주 빠르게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선진국가와 국교를 맺으면 한국이 여러 가지로 편익을 누릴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1960년대 또 1970년대 자유진영과 공산진영이 대립하는 냉전 체제가 존속을 했고, 그 냉전의 최전선에 있는 한국에 있어서는 바로 한미일 삼각동맹이 필요했다 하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국과 맞서는 북한에 대해서는 중국과 소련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대해서는 물론 미국이 후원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더해서 일본의 지원까지 얻는다면, 한미일 삼각동맹을 맺는다면 한국의 안보가 더 튼튼해질 것이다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냉전하에 한미일 삼각동맹체제 구축의 필요성, 여기서도 한일 국교 정상화의 필요성이 있었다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한국이 경제개발을 이제 막 시작을 했는데, 경제개발에는 국제협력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국제협력 체제를 구축한다는 점에서도 한일 국교 정상화는 필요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교섭은 어려웠습니다. 1952년에 한일회담이 처음 시작됐는데 박정희 군사정부가 1961년에 성립하도록 큰 진척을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박정희 군사정부 때 서둘러서, 그리고 박정희 정부가 민간정부로 전환한 다음에 국교 정상화가 이루어졌는데 13년 만에 이루어진 겁니다. 바로 거기에는 한국의 미숙함도 있어요. 한국이 무리한 요구를 하는 그런 미숙함도 있고, 일본은 한국에 대해서 과거 자신의 그 지배를 받았던 나라다 이렇게 해서 오만하거나 아니면 무관심한 그런 태도를 보였고, 이것 때문에 교섭이 잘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자, 한일회담에서 가장 큰 쟁점은 한일 간의 청구권 특별 조정이었습니다. 자, 우리는 한일 국교 정상화를 한다 그러면 한국이 과거에 일본으로부터 식민지배의 피해를 받았으니까 뭔가 배상, 보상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하지만 당시의 국제관계, 국제법상에서는 한국은 식민지배의 피해를 받은 나라가 아니라 단지 일본에서 분리된 지역이었어요. 일본의 식민지로서 일본의 일부였다가 2차 대전 때 일본이 패전함으로써 그 일본으로부터 분리, 독립하게 된 나라. 단순하게 표현하면 한국은 일본에서 분리된 지역이었다 하는 겁니다. 전승국도 아니고 식민지 피해국도 아니고 단지 일본에서 분리된 지역이었어요. 원래 한 나라였기 때문에 그 안에서 한국인과 일본인 간의 여러 가지 거래관계, 채권 채무관계, 경제관계 이런 것을 맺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1945년 8월 15일 일본이 항복하면서 이게 갑자기 단칼에 끊겨가지고 미처 청산되지 않은 한일 양국 주민 간에, 한일 양국 간의 상호 재산과 채권 채무의 조정 필요성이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바로 한국과 일본 간의 상호 재산, 채권 채무를 조정하고 청산하는 것, 이게 국제법적으로 부여된 한일회담의 의제였습니다. 한국은 전승국으로서 배상 요구도 할 수 없었고 또 식민지 피해국으로서 배상 요구도 마찬가지로 할 수 없었다 하는 겁니다. 오로지 상호 재산, 채권 채무의 조정, 청산, 이거를 할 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둘러싸고 이제 1952년부터 회담이 벌어졌던 것이고요. 그런데 박정희 정부 이전까지 한일회담에서 진전된 사항은 우선 일본은 역청구권을 포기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한국 측 주장 청구권에 대해서 항목별로 검토가 이루어졌다 하는 겁니다. 자, 일본의 역청구권이라는 건 뭐냐면 한국이 일본에 대해서 받을 것이 있다 하니까 일본도 그런 주장을 하는 거예요. 한국에 있었던 일본 민간인의 재산, 그냥 놓고 다 떠났습니다. 이 민간인의 재산은 전쟁에도 불구하고 본래 몰수돼서는 안 되는 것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몰수가 됐어요. 미군 전기에.
이러니까 일본은 일본도 한국에 대해서 청구할 게 있다. 바로 한국에 남겨진 일본 민간 재산, 이것을 청구할 수 있다라고 처음에 주장을 했었어요. 이렇게 되면 회담 논의가 안 됩니다. 그래서 회담이 결렬됐다가 결국 미국이 중재해서 일본은 이미 몰수된 일본인 민간 재산에 대한 청구권을 포기한다라고 정리가 됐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한국 측이 주장하는 청구권의 개별 항목을 검토하던 중에 5.16 군사정변이 일어났고, 그걸 이어서 역시 박정희 정부도 초기에는 한일회담에 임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국이 일본에 대해서 청구권을 주장하고 일본은 그에 대해서 한국 측 주장에 근거를 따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양국 입장이 크게 괴리가 됐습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한국 측은 일본에 대해서 약 7억 달러의 청구권이 있다고 주장을 했는데 일본 측은 7천만 달러 정도만 인정할 수 있다. 그것만 법적 근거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거의 10대 1이에요. 한국은 10개를 달라고 그러는데 일본은 한 개만 줄 수 있다고 하면 양측 간에 합의가 이루어지기 어렵겠죠. 미국이 한일 국교 정상화를 강력히 권고하는 상황에서 한국도 일본도 이를 타결 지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형식을 변경해서 청구권 금액은 얼마 되지 않으니까 거기에 경제 원조를 더하는 것으로 그렇게 양측이 합의를 봤습니다. 그렇게 합의를 본 금액이 1962년 11월에 김종필 오히라 회담에서 타결된 무상 3억 달러, 유상 2억 달러입니다. 무상이란 말은 3억 달러를 일본이 한국에 그냥 준다는 거고요. 유상이란 것은 공공차관으로서 나중에 한국이 일본에 갚는다, 상환한다 하는 겁니다. 자, 이 사진은 당시 김종필 중앙정보부장과 일본의 오히라 외상이 회담을 하는 모습입니다. 딱 봐도 나이 차이가 좀 있어 보이죠? 김종필 씨가 1926년생이에요. 만 36살입니다. 만 36살에 김종필 씨가 당시 중앙정보부장이었는데 한국 측 대표로서 일본에 가서 일본 외상과 만나서 이 한일 국교 정상화의 핵심 문제에 대해서 타결을 보고 있는 겁니다. 당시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사람들은 아주 젊은 사람들이었던 거죠. 당시 박정희 의장도 나이가 45세에 불과했고 그 2인자였던 김종필은 불과 36살이었어요. 이런 젊은 사람들이 당시 한국의 명운을 건 국제회담과 그리고 주요한 결정에 관여했다, 참여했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문서는 김종필 오히라 메모인데요. 김종필 씨가 오히라 외상과의 회담에서 논의한 사항들을 나중에 정리를 한 겁니다.
여기 1, 2 하고 되어 있는 것은 무상, 그러니까 일본이 한국에 그냥 주는 돈, 이 돈과 관련해서 한국 측은 3.5억 달러를 달라고 했고 일본 측은 2.5억 달러를 주겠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차이가 얼마 나지 않으면 좀 합의를 볼 수 있겠죠. 그 중간지대. 그래서 3억 불에서 합의를 봤다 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유상, 나중에 상환하는 공공차관은 한국은 2.5억 달러를 요구했는데 일본은 1억 달러를 주겠다고 했고, 일본은 1억 달러를 더 내고 한국이 5천만 달러를 양보하는 2억 달러 선에서 타결을 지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62년 11월에 청구권 협정의 기본 선은 합의를 봤는데 1963년에는 한국이 민정이양 등 내정 문제로 이 한일협정을 타결짓기가 어려웠고요. 그래서 민정이양이 이루어진 1964년 봄에 한일협정의 타결에 나섰습니다. 이러니까 바로 야당과 대학생이 이 1964년 봄에 격렬한 반대운동을 일으키고요. 특히 6월 3일 6.3 사태로 계엄령이 선포되면서 이 회담이 1년이나 지연됩니다. 박정희 정부가 이로 인해서 엄청난 타격을 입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1963년에 한국은 외환고갈 위기에 처했어요. 순외화 자산이 2,500만 달러밖에 안 됐다 하는 겁니다. 1964년 봄에는 한시라도 빨리 한일협정을 타결지어서 일본으로부터 빠른 시일 내에 청구권 자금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래야 외환고갈 위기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는데 1년이나 지연이 됐어요. 1963년, 64년 외환고갈 상태에서 버텨야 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정부가 미국의 요구에 따라서 재정 긴축을 행했어요. 1963년과 1964년의 재정 지출을 1962년 수준에 맞춰서 극도로 긴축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어렵고 힘겹게 꾸려가고 있었는데 한일회담이 1년 더 연장됨으로써 박정희 정부의 경제개발은 사실 큰 타격을 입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1965년 6월 22일에 협정이 체결이 됐고요. 8월에 국회에서 비준이 됐어요. 그리고 65년 12월에 발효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청구권 자금이 들어온다면 66년부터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한일협정에서 크게 중요한 내용은 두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한일합병조약이라든가 또 을사조약이라든가 하는 모든 1910년 이전의 조약은 이미 무효다라고 한 겁니다. 그것이 불법이었냐 합법이었냐 이런 걸 따지지 않고, 그거 따지기로 하면 합의를 볼 수가 없으니까 1910년 이전에 맺었던 조약과 협정은 이미 무효다라고 선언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일본이 한국에 대해서 무상으로 3억 달러를 그냥 주고 2억 달러는 공공차관으로 빌려주기로 했는데, 이것의 명목을 한국은 청구권 자금을 받은 것으로 생각을 했고요. 일본은 독립축하금, 경제협력 자금을 준 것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흔히 청구권 자금이라고 부르지만 일본은 청구권 자금이라고 안 부릅니다. 경제협력 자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청구권 자금 혹은 경제협력 자금을 주고받음으로써 한일 양국 간의 과거사는 일체 청산된다라고 한 것이 바로 이 한일협정의 두 번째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 효과를 본다면은 청구권 자금이 10년간 나눠서 도입이 됩니다. 무상자금으로 연 3천만 달러씩 도입이 되는데, 물론 해마다 금액에 약간씩의 변동은 있어요. 원칙은 10년으로 나눠서 연 3천만 달러, 그 다음에 공공차관은 연 2천만 달러, 상업차관은 3억 달러 이상이니까 연 3천만 달러 이상을 도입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청구권 자금이 도입이 됐고요. 청구권 자금의 도입과 더불어서 외국 차관 도입도 1966년부터 급증합니다. 자, 이 그래프는 1960년대의 외자 도입 상황을 나타내 주는데요. 요 파란 것이 공공차관 금액이고요. 요 흰 바탕으로 되어 있는 것이 상업차관 금액이에요. 1960년대 말에 가면 상업차관이 공공차관을 압도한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규모는 1965년까지만 해도 1억 달러가 안 돼요. 1년에 들어오는 외국 차관이 1억 달러가 안 돼서 그나마 1963년에 반짝했다가 64년에 줄었고 65년에도 한 4천만 달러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1966년부터 갑자기 점프를 해요. 1억 8천만 달러, 그 다음에 67년은 2억 5천만 달러, 1969년이 피크인데 이때는 5억 5천만 달러의 차관이 도입됩니다. 자, 이렇게 1966년부터 외자 도입이 급증했는데 바로 여기에는 한일 국교 정상화의 효과도 포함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외자는 어느 나라에서 주로 도입됐느냐? 네, 국가별로 보면은 주로 미국으로부터 도입됐어요. 이 막대 그래프에서 회색으로 표시된 것이 미국인데 1960년대 전반에는 압도적으로 미국으로부터 외자가 도입됐습니다. 1966년 이후에 외자 도입이 급증할 때 역시 미국으로부터 도입된 공공차관과 상업차관 금액이 제일 컸고요. 그 다음에 일본이었어요. 여기 빨갛게 표시한 것이 일본으로부터 도입된 차관인데 이 그래프에서도 보듯이 두 번째로 많은 외자를 도입한 나라가 되겠습니다. 이것 역시 한일 국교 정상화의 효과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후에 일본과의 무역이 크게 확대가 됩니다. 일본은 당시 한국의 제1위 수입국이었어요. 가장 수입을 많이 하는 나라가 일본이었고요. 그 다음에 한국의 수출지로서는 2위였습니다. 미국이 한국의 제1가는 수출지고요. 2위가 일본이었다는 겁니다.
자, 일본으로부터는 어떤 물품을 수입하느냐? 여기 보시면 기계류와 수송기기가 1970년, 1975년 해서 거의 40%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기계류 및 수송기기의 수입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원료별 공업제품인데 이것은 최종재가 아니라 주로 뭐 직물 수입을 한다든가 하는 수출을 위한 중간재로 쓰이는 공업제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학제품의 수입도 크고요. 그렇다면 일본으로부터 수입하는 것은 뭔가 다른 최종 제품을 생산하기 위한 수단인 거죠. 다른 최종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일본으로부터 수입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에 어떤 상품을 수출했는가 하는 것을 보면 식료품의 비중이 높아요. 1950년대에도 일본으로 식료품 수출을 많이 했는데 70년, 75년 역시 일본으로 식료품 수출하는 것이 많고요. 공업제품을 수출하는 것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잡제품이라고 해서 의류 수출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1950년대부터 수출해왔던 식료품과 원료 생사, 이것의 비중이 여전히 큰데 직물과 의류가 주요 품목이고, 그리고 1975년에 가서 이렇게 전기기기의 비중이 새로 커졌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한국의 공업제품 수출지로서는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았다. 한국의 공업제품 수출지는 역시 미국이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일본과의 무역이 크게 확대가 됐는데, 흔히 한일 무역 그러면은 우리가 뭘 생각하나요? 무역 역조, 무역 적자를 생각하죠. 지속적으로 무역 적자를 봤습니다. 아직까지도 무역 적자를 보고 있죠. 누적 무역 적자액이 엄청납니다. 그러면 한국이 손해를 본 건가요? 한국이 일본 물품을 그만큼 많이 사고 일본은 한국 물품을 안 사주고, 그래서 한국의 달러가 일본으로 유출됐으니까 한국은 손해를 본 걸까요? 아니죠. 일본으로부터 물품을 수입하고 그에 상응하는 돈을 지불했으니까 절대로 손해본 게 아닙니다. 더욱이 한국은 최종 공업제품의 제조에 필요한 물자들을 일본으로부터 수입했어요. 그런데 이 시설재라든가 소재, 부품, 중간재를 수입할 때 같이 일본의 기술이 들어옵니다. 그 시설재와 부품, 소재에 체화되어 있는 기술을 같이 도입하게 되는 겁니다. 즉 한국은 공업기술을 일본을 통해서 도입하고 학습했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 한국의 대표 산업이 되어 있는 전자, 철강, 조선, 자동차, 기계 모두 이 초기에 일본으로부터의 기술 도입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어디로부터 기술을 도입했나요? 일본의 산요죠. 산요로부터 기술을 도입했고요. 포스코는 일본의 신일본 제철로부터 엄청난 기술 협력을 받았습니다. 조선, 현대중공업은 일본의 가와사키 중공업으로부터 역시 조선 기술을 학습했고요. 자동차, 현대자동차는 일본의 미쓰비시 자동차로부터 그 엔진과 변속기를 들여왔습니다. 바로 이렇게 일본으로부터 공업기술을 도입, 학습했고요. 바로 그것이 지속적인 대일 무역 적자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따라서 대일 무역 적자를 한국이 뭔가 손해본 것처럼 봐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건 잘못된 시각입니다. 또 이러한 대일 무역의 확대 과정에서 크게 보면은 한미일 삼각 무역 체제가 성립했습니다. 한미일 삼각 무역 체제라는 것은 무엇이냐? 일본으로부터 기계류와 전자부품, 화학품을 수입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한국에서 조립, 가공해서 경공업품을 만듭니다. 또 전기기기, 또 철제품도 만들어요. 그래서 이것을 미국으로 수출하는 겁니다. 물론 미국으로부터 수입하는 것도 있고 한국이 일본에 수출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나 이 미국으로부터 수입하는 것, 또 한국이 일본에 수출하는 것은 한국이 미국에 수출하는 것, 또 일본으로부터 수입하는 것에 비하면 중요성이 떨어집니다. 이 무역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흐름은 일본으로부터 기계류, 전자부품, 화학품을 수입해서 조립, 가공한 후에 이것을 미국으로 수출했다 하는 겁니다. 이 조립 가공형 무역 구조라는 것이 한국의 수출주도 공업화의 핵심 메커니즘이었고요. 이렇게 조립 가공 무역을 하려면 뭔가를 들여와야 되잖아요. 일본으로부터 기계류와 전자부품, 화학품을 들여왔다는 거. 이 한미일 삼각 무역체제 또는 조립 가공형 무역체제의 출발점이 됐던 것이 바로 일본과의 무역이었다 하는 겁니다. 그만큼 일본과의 무역이 중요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1965년의 국교 정상화는 과거사를 청산하고 새 출발한 겁니다. 이후 지금 거의 60년이 돼갑니다만은 한일 양국은 양호한 우호 협력 관계를 형성했습니다. 자, 일본은 한국의 1위 수입국이요 2위 수출국으로서 한국과 긴밀한 국제 분업관계를 형성했습니다. 한미일 삼각 무역구조를 만들었고요. 즉 조립 가공형 무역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이 무역구조에서 일본은 한국에 설비와 부품 소재를 공급을 했습니다. 이는 다른 측면에서는 한국이 공업기술, 공업생산의 노하우를 습득하는 통로이기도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주력산업, 전자, 철강, 조선, 자동차, 기계 이런 산업의 학습 원천이 되었던 것이 바로 이 일본과의 무역이었다라고 할 수 있고요. 따라서 일본과의 국제협력은 한국 고도성장에 아주 중요한 요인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런 일본이 바로 이웃나라라는 것, 한국에 가장 가까이 있었다는 것은 대한민국에게는 큰 행운이었어요. 아직까지도 많은 한국인들이 일본을 원수의 나라로 여깁니다. 조선 왕조에게는, 조선에게는 일본이 원수예요. 임진왜란 때 거의 망할 위기로 몰아넣었었고 실제로 1910년에 조선을 망하게 했어요. 이러니 조선에게는 일본이 이웃나라라는 것은 무슨 저주와 다름이 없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에게는 일본이 이웃나라라는 것은 행운이요, 축복입니다. 결코 저주가 아닙니다. 특히 1960년대, 70년대에 정부의 중요한 의사결정을 했던 핵심 관료들, 또 기업의 중요한 관리자들, 또 기술자들, 이런 사람들은 대개 30대 이상, 40대 이랬는데 이 사람들은 과거 1920년대, 30년대의 생이에요. 일제 치하에서 자라면서 학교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일본어에 능통했습니다. 자, 일본어에 능통한 사람들이 일본 정부와 교섭을 하고 일본 기업과 교섭하면서 원활하게 자금과 기술을 도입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1920년대, 30년대 생이 일제 치하에서 일본어를 학습했다는 거. 그래서 이들이 이후에 1960년대와 70년대에 일본과 아주 원활하게 의사소통을 하면서 일본의 차관을 들여오고 또 일본의 기술을 들여올 수 있었다고 하는 것. 이것이 한국에게는 이러한 행운을 실현시킨 또 하나의 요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한일 국교 정상화를 방해했던 그 거짓 선동의 훼방꾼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